자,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승아빠입니다. 둘째가 태어나가지고 지금 와이프가 산후조리원에 있기 때문에 지금 승아랑 둘이서 집콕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건 뭐 같이 놀아주는 건 별로 어렵진 않은데, 아무래도 제가 요리를 못하다 보니까 하루 세 끼 밥 해먹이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유튜브를 보고 가장 간단한 요리를 할 수 있는 게 뭘까 찾아보다가 요 스펨마요덮밥 요거 한번 승아랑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거 뜯어.
뜯을까?
아, 그래.
뜯어봐.
이거 어떻게 뜯어?
뭐 필요한 재료는 요 8가지. 보여줘. 스팸.
이거예요.
스팸, 계란, 밥, 그리고 후추, 설탕, 우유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요네즈, 그리고 간장. 요 진간장이 이렇게 8가지가 재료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굉장히 간단하다고 하네요.
이제 이거 뜯습니다.
일단 밥에다가 간장을 2큰술. 자, 숟가락에다가 승아 간장 부어줘. 이 숟가락에다가만 부어주는 거야. 여기다 탁 흘릴 수 있으니까. 됐어. 한 숟갈, 하나 더. 됐어. 지금 요리를 지금 유튜브를 보면서 <laughs> 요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비비래. 이렇게.
내가 비빌게.
응?
내가 비빌게.
밥을 좀 많이 했나? 이렇게 간장을 일단 비비고.
내 이거 뜯을게.
아니, 그건 나중에 뜯을 거야. 자, 기다려봐. 이제 계란을 비벼야 된대.
내가 그냥 낄게.
계란 깰 수 있어? 응.
내가 어떻게.
아니, 하나, 두 번째 거 하면 돼. 자, 두 번째 거. 응. 여기다가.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빨리 손 씻고 와. 빨리 손 씻고 와. 손 씻고 와. 자, 당황하지 않고, 이럴 땐 뭐 당황하지 않고 살짝 닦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닦고, 우유를 2숟가락 넣으래.
네, 내가
잠깐만, 잠깐만. 우유를 2숟가락. 자, 2숟가락, 한 숟가락 넣어. 2숟가락. 됐어. 저! 이거 저. 계란 저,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저.
이렇게, 알겠다, 알겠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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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열심히, 열심히 저.
맛있겠는데요? 이건 좀 맛있겠는데요?
맛있겠어요?
네.
열심히 저어주세요. 다 저었어요?
네.
그러면, 몰라, 씨. 자, 일단, 예.
근데 왜 아기가 요리해?
잠깐만. <laughs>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후추도 넣었어야 되네. 아, 후추 넣었어야 되네. 후추, 잠깐만, 후추, 후추. 후추. 이거 왜 안 나와? 이거 왜 안 나와?
왜 이거 안 나와?
안녕하세요. 다시요. 다시 해볼게요.
뚜껑을 열었어야 되네. 잠깐만.
왜 후추를 넣어?
후추를 좀 넣으래. 잠깐, 또 후추를 안 넣고 돌렸으면 되나? 잠깐만, 후추 넣었어. 아, 후추를 비볐어야 되네. 그 다음에 뭐 넣어야 돼? 그 다음에 설탕 반 스푼. 설탕, 설탕.
내가 설탕을 넣을게.
아, 설탕을 안 넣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설탕 넣고 했어야 되는데. 아, 설탕. 됐어, 됐어. 설탕. 일단 비벼.
내 햄은
기다려봐. 응?
마요네즈는 왜 안 넣어?
응?
마요네즈 안 필요해?
이 계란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 두 개면?
맞아.
잠깐만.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2분 돌리래. 2분 동안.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뚜껑 덮어야 돼. 뚜껑 덮고. 뚜껑 여기 있어. 뚜껑을 덮고.
그 다음에
이거, 잠깐, 전자레인지 뚜껑을 덮을 때 이거 써야 되나?
자요.
잠시만요.
저기다가 담아주세요.
잠깐만, 이거 좀 물어볼게. 이거 전자레인지 돌릴 때 뚜껑 덮어야 돼? 그냥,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놓고 돌리면 되나? 왜, 냄새 좋아?
냄새 좋아.
그 다음에 요거를,
각 닫고요, 이렇게요.
아니야, 닫지 마, 닫지 마. 스팸을 잘라서 또 돌려야 되는데.
내가, 아빠.
알았어.
이렇게 했지요? 이 칼 가져가요, 아빠요?
칼 가지고 올까요?
네. 이제 난 조심할게요.
여기 올라가세요.
난 이제 조심할게요.
여기 딱 서세요.
네.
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줄게요.
네.
그리고 얘는,
아까? 왜 그래요? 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내가 햄 하나 더 넣어줄게. 더 자르자. 스팸 하나 더 자를게. 두 개.
두 개 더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고, 얘는 여기다 집어넣고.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요.
잠깐, 잠깐. 뜨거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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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뜨거, 뜨거, 뜨거. 자.
됐다.
여기. 이렇게.
내가 부어줄게요.
잠깐, 잠깐, 잠깐. 아직 붙는 거 아니야. 아직 붙는 거 아니야. 이렇게 2분을 먼저 돌리고, 전자레인지로 2분을 먼저 돌리라고. 그래서, 승아, 콩콩콩콩 하면 어떡해.
아니, 이거 이렇게 많이 하려고.
아빠가 스팸 2개 올려줄게.
어?
응.
이제 마요네즈 뿌려?
아니, 아니. 이것도 열 거야. 닫아서.
이제 여기 전자레인지 넣어주세요.
아, 뜨거워, 씨. 그리고 1분 30초를 더 돌리라고 해서 1분 30초.
카메라 봐요.
이렇게.
전 요리사입니다.
승아, 재밌어?
요리하는 엄청 재밌다. 나 천천히 했어.
자, 이렇게.
아, 너무 좋네요.
제대로 된 건가?
나 맛있게 먹고 싶은데.
기다려봐. 알았어, 해줄게. 맛있는지 맛없는지는 모르겠어.
아, 내가 해볼게.
아니, 승아 해볼 거야?
어.
뜨거워서 그래, 이거.
아니.
응?
아니야, 괜찮아.
응.
나 천천히 할 거야.
자, 천천히 승아가 해봐.
아,
유리 뜨거워, 유리 뜨거워. 올려. 됐어. 올리고, 데코. 예쁘게. 승아는 가서 앉아주세요.
네? 아, 내가 마요네즈 뿌릴게.
아니야, 많이 이쁘게 뿌리려고 그러는 거야, 이쁘게.
아, 그래.
응. 어이. 어이. 어이, 왜?
<laughs>
됐어. 됐어. 아, 간단한 듯 간단하지 않은 스팸 마요 덮밥, 마요 덮밥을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맞아요.
영상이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요. 스팸 마요 덮밥 먹방은 다음 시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 맛있어 보여?